자, 다음 극한값을 조사하라 이거야. 자, 우리 1번 문제부터 쭉 한번 써볼게. limit x가 무한대로 가는데, 자, 우리가 2x제곱 플러스 x 더하기 1 분의, 자, 3x제곱 플러스 x 더하기 1이야. 그치? 자, 그리고 두 번째 여기다 좀 작게 붙여서 쓰자. limit 한 다음에 x가 무한대로 가는데 2x제곱 플러스 x 더하기 1분의, 자, x 플러스 1이야. 그치? 세 번째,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가는데, 자, x 플러스 1분의 얘는 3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 이게 되는 거지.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무한대로 지금 가고 있는데 뒤에 limit를 여기다 한번 여기다 한번 분배하면은 다 다항식인데, 최고차항 계수 보니까 3, 얘도 플러스 무한대, 얘도 플러스 무한대, 무한대분의 무한대, 얘도 무한대분의 무한대, 얘도 다항식 다항식이니까 얘도 무한대분의 무한대, 다 무한대분의 무한대가 되는 꼴이야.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푼다고 그랬었지? 간단히 이렇게 푼다고 그랬었지? 간단히 어떻게? 분모에서 가장 큰 차수 있잖아. 누구야? x제곱이지. 그치? 얘는 누구야? 얘도 x제곱이네? 얘는 x1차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분모와 분자를 갖다가 누구로 나눠? x제곱분의 1로 이렇게 나눠준다고 했어. 그럼 얘도 x제곱분의 1로 이렇게 나눠버리겠지. 한 방에 갈 거야, 한 방에. 얘는 x분의 1로 나누겠네. 분모와 분자를. 그럼 나눠보면은, 자, 어떻게 됩니까? limit x가 무한대로 가는데 분배해. 분배하니까 어떻게 되니? 2 더하기 x분의 1 더하기 x제곱분의 1. 그리고 이거 분배하니까 어떻게 돼? 3 더하기 x분의 1 더하기 x제곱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그럼 쟤부터 한번 연산해 본다면은 limit를 갖다 다 이렇게 분배해 본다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 limit 3은 3이잖아. limit는 2고, 자, 얘는 무한대분의 1, 0 돼버리는 거지. 쟤도 무한대분의 1, 0 돼버리고, 밑에 경우도 다 0 돼버리는 거지. 에 따라서 극한값 뭐가 되는 거지? 2분의 3 이게 되는 거야. 되겠지? 됐지? <clears throat> 자, 얘도 보자. 그러면 이놈도 한번 해볼게. 자, 우리가 x가 무한대로 나오는데 분배해 보니까 어떻게 되는 거지? 2 더하기 x분의 1 더하기 x제곱분의 1. 자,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x분의 1 더하기 x제곱분의 1. 이게 되는 거지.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요놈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 하면은 limit 다 분배 보니까 2 더하기 0, 0, 0이 될 것이고, 자, 얘도 이거 뭐야? 없네. 0, 0. 그러니까 0. 그럼 2분의 0이 되는 거지. 2분의 0은 뭐야? 그냥 0이라고. 그래서 얘는 0으로 가게 되는 거야. 그리고 요놈을 보자, 이번에는. 자, x가 무한대로 하는데 x분의 1로 나눠보면은 1 더하기 x분의 1. 그리고 이놈 어떻게 됩니까? 3x 더하기 1 더하기 x분의 1 이게 되는 거지. 그러면 이놈 극한값은 어떻게 되나 봤더니 분배 봅니다. 자, 1 더하기 0. 다항식이 남아있네? 그럼 무한대로 갈 때 무한대지. 자, 1은 그냥 1이고 얘는 0 돼버리지. 그럼 보시는 것처럼 1분의 무한대 더하기인데 무한대 더하기 1은 뭐야? 무한대라고. 그럼 1분의 무한대는 뭐가 되겠어? 무한대가 될 수밖에 없는 거지. 그래서 얘는 극한값이 무한대 이렇게 되는 거야. 되겠지? 어떻게 푸는지 알겠지? 그렇게 어렵진 않지. 근데 <clears throat> 우리가 이대로 풀어도 좋지만 우리가 이놈도 풀다 보니까 어떤 특징이 있어. 그래서 그 특징을 이용해서 문제 푸는 게 훨씬 편해. 편해서 선생님이 얘를 갖다 특징을 이용해서 한번 문제를 풀 건데 먼저 그 특징부터 좀 정리해 볼게요. 그 교재 옆에 잘 나와 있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의 간단한 공식화라고 되어 있어. 자, 표가 있는데 그 표 그대로 한번 볼까? 자, 여기 뭐라고 써있니? 여기에 차수라고 되어 있어. 차수. 자, 그리고 분자하고 분모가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여기에는 극한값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했는데, 지금 뭐냐면은 맨 처음 주어진 요 식의 꼴에서 아무것도 손대지 않은 요 식의 꼴에서 무한대분의 무한대라면은 간단히 분자와 분모의 차수만 비교해서도 그냥 보자마자 극한값을 뽑아내는 게 가능해. 그래서 첫 번째, 분자의 차수가 더 커버리면은 극한값은 뭐가 될 것이냐? 무한대 또는 마이너스 무한대가 될 것이다. 자, 어떤 경우야? 요 3번 경우지. 얘는 1차인데 분자는 2차잖아. 분자의 차수가 더 큰 경우는 연산할 필요 없어. 무한대 내지는 마이너스 무한대가 돼버려. 그럼 플러스 무한대는 어떻게 플러스 무한대고 마이너스 무한대는 어떻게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니까 요 앞에 있는 계수 있지. 응? 요거까지 연산할 필요는 없긴 하지만 요게 양수면은 플러스 무한대, 요게 음수면 마이너스 무한대가 될 수밖에 없어. 그렇지? 왜요? 그건 좀 이따 한번 얘기를 할게. 일단 암기부터. 이번에는 분자와 분모의 차수가 똑같아. 분자와 분모의 차수가 똑같으면은 어떤 경우야? 이거 1번 경우지. 자, 분모도 2차, 분자도 2차였어. 그랬더니 극한값이 2분의 3이라고 나왔는데 그 2분의 3 뭐냐면은 요 앞에 계수야, 계수. 그래서 얘는 최고차 계수비. 극한값이 최고차 계수의 비가 극한값이 되어버려. 극한값이. 그치? 응? 한번 제대로 암기해놓으면 편할 거야. 그치? 아, 왜요? 그것도 좀 이따 한번 얘기해볼게. 자, 이번엔 분모의 차수가 더 크잖아? 그럼 어떤 경우야? 요 경우잖아, 요 경우. 그치? 어? 요 경우 어떻게 됩니까? 그냥 극한값은 0으로 수렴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응? 분자와 분모의 차수가 같을 때도 수렴을 해. 그때 수렴값은 최고차 계수의 비가 바로 수렴값이 되는 거고, 분모의 차수가 더 클 때는 그냥 0이 돼버려. 어떤 경우입니까? 바로 요 2번 경우지. 2번 경우. 근데 선생님 그게 왜 그렇게 되는 걸까요? 를 생각해 본다면 간단해. 우리가 분모의 최고차수로 나눠보다 보면은 이렇게 지금 x제곱으로 나눠보면은 x제곱으로 나누다 보니까 자, 2차 항들은 상수로 나오게 되고 얘보다 차수가 나온 작은 놈들은 문자분의 상수꼴이 돼버려. 문자분의 상수꼴들은 싹 다 뭐가 되는 거야? 0이 된다고. 사라진다고, 사라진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이제 생각을 하는 거지. 야, 이걸 x제곱으로 나누게 되면은 이놈들은 상수만 튀어나올 거고 걔보다 차수가 낮은 새끼들은 지워지겠구나. 그치? 어? 라고 미리 이제 우리가 특징을 이용해서 생각을 해본다면은 결과적으로 극한값은 2분의 3이 되지. 이렇게 바로 얘기할 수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특징을 놓고 그냥 공식화 시킨 거야. 그리고 그럼 여기도 볼까? 우리가 지금 보신 것처럼 왜 딱 보자마자 그냥 무조건 0이야. 왜냐면은 우리가 분모 x제곱으로 나눠보면은 이 새끼는 상수가 될 텐데 전부 다 그러면은 분자, 분모, 차수가 이보다 다 작잖아. 다 사라진다고 0 돼버린다고. 그럼 이놈은 상수분의 0이 될 수밖에 없는 거 아니야. 그래서 극한값 무조건 0 되는 거지. 그치? 그럼 이 새끼는 왜 무한대가 되냐? 분모의 차수가 1차니까 x분의 1로 나눠보게 되면은 요놈들은 상수지. 1, 1 이렇게 <clears throat> 얘보다 차수가 낮은 이 새끼들은 0이 돼버릴 거야. 무한대분의 상수니까. 하지만 얘보다 차수가 높은 새끼는 다항식이 그대로 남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은 x가 무한대로 갈 때 이 다항식은 어떻게 돼? 무한대 내지는 마이너스 무한대를 유지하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결과적으로 상수분의 무한대 내지는 상수분의 마이너스 무한대가 될 테니 극한값은 무한대 또는 마이너스 무한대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야. 되겠니? 되는 거 맞아? 응? 그치? 자, 그래서 앞으로 선생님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정석대로 한번 푸는 걸 보여드렸으니 이 이후부터는 싹 다 요 공식 쓸 거야. 알겠지? 되겠지? 여러분들 어려운 부분이 아니니까 한번 이해하고 암기까지 해야겠지? <clears throat> 여러분들 요걸 써서 간단히 극한값을 마무리하자고. 되겠지? 그치? 자, 필요한 부분 정리하고 끕니다. 이거 제대로 공부해. 암기까지 하라고 그랬어, 분명히. 끕니다.